네, 전환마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처음 듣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다소 생소하시죠? 그런데 이 운동은 이미 세계 여러 나라에서 진행되고 있고 서울에서도 한창 추진되고 있습니다. 최근 강서구의 한 지역에서도 전환마을 운동이 시작됐는데 과연 전환마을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또 왜 하는 것인지 김대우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잘못된 인과를 끊고 지구를 스스로 지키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환마을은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한편 지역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한 국제운동 가운데 하나입니다.
바로 농산물로 제가 아는 제빵사가 케이크를 만들어서 한 동네 가게에 2005년쯤 아일랜드의 작은 섬인 토스네스라는 마을에서 살게 되면서 전환마을과 지역 경제가 무엇인지
영국의 토트네스라는 지역이 전환마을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이 마을에서는 대기업 제품 대신 지역 상품을 주로 쓰고 지역 화폐를 사용하며 에너지 자립을 위한 여러 활동을 펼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알게 되었습니다. 토트네스에서 동네 상점에서 제 케이크를 사면은 먼저 우리가 마을에서 15%를 더 소비하면 지역 경제가 살아나게 되고 더 많은 투자가 지역에서 일어나게 되기 때문에 더 많이 고용과 활동이 마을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일자리를 찾아서 떠나는 젊은이들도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물류가 멀리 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탄소 발자국도 줄어들게 됩니다. 싸고 또 흔했던 휴지를 구할 수 없었을까요?
일종의 자급자족 기능을 갖춘 마을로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 돌아와서 은평에서 전환 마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전환마을 운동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펼쳐지고 있고 은평과 마포, 서대문구 등 서울 곳곳에서도 이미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들꽃을 닮은 전환 마을의 중심도입니다. 위도 아래도 없고 특히 서울과 같은 대도시 지역은 생태적 구멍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급 체계를 조금이라도 만들어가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전환마을은 이러한 기후위기 시대에 대비해서 공유 생산하고 지역을 재생하고 지역 먹거리를 함께 만들고 지역 에너지를 생산하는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강서구에서도 전환마을 운동이 최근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화곡본동이 대상지인데 화곡본동 전환마을 운동은 크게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추진됩니다. 마을 안에서 담당 활동가를 양성해 이웃이 이웃의 건강을 관리하고 지역 내 아이들의 교육과 돌봄을 도와주며 에너지와 자원을 절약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코로나가 딱 터지면서 돈으로 해결될 수 없다는 것들을 저희는 이제 알게 됐어요. 돈을 줘도 이게 돌봄의 공백이 발생하고 돈을 줘도 이 복지라는 게 충족되지 않고 코로나로 다 죽어나가는 그런 현장을 저희가 목도를 했잖아요. 그것 속에서 전환적인 삶의 태도가 무엇인가? 이거는 바로 지역의 인소싱이다. 지역 안에서 해결해야 되는 거다. 지역 안에서 해결하는 거는 결국 우리의 지역 안의 관계망 속에서 해결하는 것이고, 관계망 속에 돌봄도 그렇고 어떤 동네 일자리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서 동네에 있는 마을 경제가 잘 순환되어야 지역사회가 그래도 건강하게 살만한 곳으로 회복될 것이다. 이러한 기조입니다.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설명회가 열렸고 마을교사와 자원순환가 등을 양성하는 교육도 곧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직은 생소하게 느껴지지만 전환마을 운동은 시민들의 생활 곁에 바짝 다가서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